Yes. 오늘 밥은요. 따라랑 따라랑 딴뚱깡깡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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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왕뚜껑 빠바밤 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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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네, 김치 왕뚜껑 그리고 두부김치 햇반 서울우유까지. 이 세팅을 다 하기도 전에 면이 다 불게 생겼어요. 오오오오오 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저도 사실 이렇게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두부도 물을 빼, 빼야 되나봐요. 면 뿐다. 네, 플레임도 생각나네요. 혼자서 샌드위치를 아침으로 때우던 그때가. 세팅 완료되었습니다. 짜자자잔. 짜자자잔 짠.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음. 두부가 아주 시원하거든요. 뜨끈한 라면에 시원한 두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치까지. 아, 근데 이게 겉절이면 더 맛있었겠다. 딱 하나 푸짐하게 얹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이십사 시간 하는 제 favorite 국밥집이 있는데 그 문을 안 열어요. 한 아홉 시, 열 시쯤에 열더라고요. 원래 이십사 시간 영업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라면이 너무 준비하는 동안 익어버려가지고 바삭한 맛이 없네. 혼자 밥 먹는 건 심심하니까 노래나 틀읍시다. 저희 멤버들은 밥보다 잠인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밥보다 잠인데 아직, 아직, 아직은 멀쩡하네. 어제 음악, 어, 이 노래가 진짜 이건 들어야 돼요, 크래비티. 어제 음악 방송에서 저희가 뮤뱅 이제 하는데 저희 앞에 앞에 순서가 장한별 선배님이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탠바이를 하면서 인이어를 이제 끼고 이렇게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데, 아니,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이거는 처음으로 나가는 시리얼의 태플리입니다. 장한별 선배님의 Used to This라는 노래거든요. 저는 이런 트로피칼이 나올 줄 상상도 못했어요. 어제부터 너무 빠져가지고 계속 듣고 있습니다.
잘 지내 이제 난. I could get you, I could get used to this. I miss you. 매일 아침에 눈 뜰 때 긴 밤 네 생각 때문에 잠들지 못할 때 모든 순간에 I could get used to it. I could get you, I could get used to this. I could get you, I could get used to this.
다음은 서리 선배님의 트리거네요. 제가 그래서 샵에서 아침을 간단하게 때우고 가서 이제 맘모스는 생방송으로 하기 때문에 거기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멤버들은 마이턴 사녹을 하고 이제 그 사이에 남는 시간에 마이턴 사녹하기 전에 매니저님이 밥을 시켜주시고 그렇게 첫 끼를 먹는 것 같아요. 저는 밥을 안 먹으면은 춤을 출 수 없기 때문에 샵에서 미리 먹지 않으면 그날 하루는 망한 겁니다.
It's funny you can even touch me anyways. Who do you?
난 너무 배부르다.